안녕하세요. 루니꿀팁의 루니예요. 오늘은 크리스마스 케이크로 루돌프 케이크 그리고 눈사람 케이크를 만들어 볼게요. 돔 형태로 만드는 루돌프와 방울짜기로 만드는 루돌프들 그리고 눈사람 케이크를 2단으로 만들어 볼게요. 조각 케이크 예쁘게 자르는 방법도 담아보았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누르고 영상 보러 가볼게요. 고고싱! 자, 루돌프 조금 큰 사이즈는 미니 사이즈 지름 12cm 사용했고요. 자, 맨 위에 조그맣게 올라가는 부분만 한 9cm 정도로 커팅을 해줄게요. 원형 타르트 링 9cm로 커팅해주고 있어요. 자, 눈사람도 동일해요. 자, 하단은 9cm로 커팅. 자, 위에 들어갈 부분도 9cm로 커팅. 자, 미니 사이즈는 이렇게 해서 밑부분 들어갈 거고요. 자, 초미니 사이즈 지름 10cm 이용해서 자, 조금 작은 동그란 모양의 루돌프 만들 거고요. 그리고 위에 눈사람으로 올라갈 거예요. 자, 작은 사이즈 아이들은 5cm 링으로 이렇게 위에 부분과 하단 아랫부분 두 개 커팅할게요. 자, 눈사람 들어갈 거고 루돌프 들어갈 거니까 이렇게 두 세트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눈사람 아랫부분이 될 부분부터 자, 샌딩 한번 해볼게요. 자, 9cm로 커팅해 놓은 원형에 이제 버터크림으로 한 줄 둘러줄 거고요. 자, 생크림이 들어갈 거라서 그래요. 자, 우유크림으로 샌딩. 9cm 시트 위에 지름 12cm 올라갔고요. 자, 그래서 하단에 한 번 더 크림 둘러주고 다시 샌딩. 그리고 동일한 12cm 올려주시고요. 자, 요번에 샌딩 할 때는 작은 이제 사이즈가 올라갈 거라서 크림을 안쪽으로 한 번 더 둘러주고 그리고 생크림 넣어줄게요. 자, 요렇게 넣어주시고 그다음에 맨 위에 뚜껑 부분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에버 아이싱 해줄게요. 자, 버터크림 올려주시고요. 자, 동그란 모양을 좀 유지하면서 스패츌러로 동그랗게 이렇게 모양을 살짝 좀 만들어주세요.
자, 그리고 저는 이제 투명 얘 누구냐면요. 그 무스 띠지 있죠. 자, 띠지를 좀 잘라서 자, 구부려서 동그랗게 좀 모양을 만들고 있어요. 에버 아이싱이기 때문에 두꺼울 필요는 없고요. 자, 이제 상단에 올라갈 눈사람이에요. 상단에 올라갈 눈사람은 초미니 사이즈죠. 자, 5cm로 커팅한 아이고요. 자, 요 아이 똑같이 버터크림 한 줄 두르고 생크림 넣어서 샌딩 해주세요. 자, 그리고 10cm, 자, 동일한 아이 올려주시고요. 밑부분 버터크림 한 줄 두르기. 자, 다시 자, 버터크림 한 줄 둘러서 이제 생크림 안에 넣어 샌딩 할 거예요. 작은 사이즈 올려주시고요. 자, 생크림 막아주세요. 요렇게 막아주시고, 자, 아까랑 동일해요. 원형 이제 동그란 구형으로 이제 에벌 해줄 거예요. 자, 작은 루돌프도 지금과 같은 형태로 샌딩 해주시면 됩니다. 자, 저번에 우리 호박 했을 때처럼 이렇게 위로 이렇게 올려서 좀 구형을 잡아주셔도 괜찮아요. 띠지나 이렇게 휘어지는 scraper 이용해서 동그랗게 구형으로 모양을 좀 잡아주세요. 자, 요번에는 조각 케이크 만들 아이고요. 저는 2호 사이즈, 자, 지름 18cm 아이 시트 사용하고 있고요. 저는 초코 시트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일반 원형으로 올라가는 샌딩은 많이 해보셨기 때문에 뭐 크게 어려운 점은 없으실 것 같아요. 자, 위에 동일하게 높게 올려주시고요. 자, 사이 크림이 나오면 좀 밀릴 수 있어요. 생크림이 버터크림 만나면 밀릴 수 있으니까요. 그 부분 꼼꼼하게 버터크림으로 메꿔주시고요. 자, 안에 샌딩 예쁘게 해주세요. 저는 이제 조각으로 들어갈 아이는 시트는 3장만 사용했고요. 자, 그리고 루돌프 이제 방울로 짜는 루돌프 아이들은 1호 사이즈, 자, 시트는 4장 사용했어요. 자, 동일한 방법이기 때문에 이 아이로만 영상에서는 다뤄볼게요. 자, 옆면 에벌 아이싱 해주시고요. 냉장고에 살짝 굳힐게요. 자, 이번에는 도명으로 만드는 루돌프. 자, 도명이기 때문에 자, 동일한 사이즈로 3장 먼저 올라가요. 자, 지금 지름 12cm 아이 사용하고 있고요. 이제 버터크림 한 줄 두르고 생크림 동일합니다. 자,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자, 마지막 하나만 사이즈가 조금 다르죠. 자, 사이즈가 다른 아이가 들어가기 때문에 안쪽으로 버터크림 한 줄 더 둘러주고 그리고 생크림을 넣어줬어요. 자, 이렇게 하시면 생크림이 밖으로 좀 번지는 걸 좀 막아줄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샌딩.
자, 그리고 스패츌러 이용해서 에버 아이싱 하고 있어요. 자, 대충 모양 잡아주시고요. 자, 위에는 동그랗게, 옆에는 그냥 일직선으로 해주신 다음에, 자, 우리 무스 띠지나 아니면 약간 휘어지는 scraper 이용해서 이렇게 도명으로 모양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휘어지는 scraper가 어려우시다면 돔카드라고 검색해보시면 이렇게 스탠으로 된 아이가 있어요. 이 아이를 이용하시면 조금 더 훨씬 더 수월하실 거예요. 자, 이제 차례차례 아이싱을 좀 해볼게요. 자, 일반 케이크 모양으로 가는 아이들은 저는 연한 핑크색을 이용했습니다. 자, 윗면 전체적으로 펼쳐서 이제 모양 만들어 주시고, 옆면도 전체적으로 펼쳐주신 다음에 살짝 날 세워서 돌려서 이제 깔끔하게 정리. 그리고 scraper 이용해서 좀 결을 좀 다듬어 주세요. 자, 이제 밖에서 안으로 밀어 집어넣는다. 이렇게 해서 윗면 정리까지 해주시면 아이싱은 완성이 되겠죠? 자, 분할기 이용해서 저는 10개, 10조각을 내줄 거예요. 살짝만 눌러주시고요. 자, 그리고 자, 칼 달궈서 이제 커팅할게요. 자, 이때 주의해야 하실 점은요. 자, 아이싱을 하자마자 커팅을 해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버터크림이기 때문에 버터크림이 굳고 나서 커팅을 하시면 이 아이가 깨질 수 있어요. 자, 아이싱은 굳지 않았기 때문에 샌딩크림은 단단해야 되고요. 자, 그렇지 않으면 좀 무너질 수 있는 확률이 있겠죠. 자, 그러니까 샌딩하고 냉장고에서 살짝 좀 굳혔다가 그리고 아이싱을 해주셔야 되는 게 포인트예요. 자, 이제 눈사람 아이싱 해볼게요. 눈사람의 몸통이 될 부분이에요. 자, 지름 12cm를 메인으로 만든 아이죠. 버터크림 올려주시고요. 자, 구형으로 이제 스패츌러로 모양을 좀 만들어주세요. 스패츌러를 이제 각을 살짝씩 열면서 동글동글하게 크림을 전체적으로 펴발라주세요. 자, 저는 무스 띠지 사용해서 이제 모양을 예쁘게 잡을게요. 자, 띠지는 약간 얇아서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그럼 휘어지는 scraper 이용해 주시면 조금 더 쉬울 거예요. 자, 이렇게 돌려가면서 구형으로 좀 아이싱을 예쁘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위에 올라온 크림은 스패츌러 이용해서 안으로 밀어 집어넣는다. 정리. 자, 눈사람의 위에 부분도 동일하게 해주시면 돼요. 스패츌러로 모양 잡고, 자, scraper 이용해서 돌리기. 자, 이렇게 해서 머리 부분까지, 머리 부분은 한번 이렇게 정리. 구 형태의 루돌프. 자, 루돌프는 갈색으로 조색을 했고요. 자, 스패츌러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크림 예쁘게 펴발라 줄게요. 자, 옆부분은 그냥 일반 케이크랑 동일한 방법이고요. 위에 부분은 약간 스패츌러를 세워서 동그랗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돔카드를 사용해서 좀 정리를 해주시면 훨씬 더 수월하실 거예요. 초보분들에게는 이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위에 부분은 돔카드의 윗부분 이용해서 동그랗게 돌리기. 작은 루돌프는 아까 눈사람이랑 동일해요. 자, 전체적으로 크림 구형으로 동그랗게. 자, 동그랗게 모양 잡기가 어려우시면 스패츌러 위쪽으로 이렇게 날 하시면서 동그란 모양 만들어 주시면 훨씬 수월하고요. 자, scraper 이용해서 구형으로 다듬기. 머리도 동그랗게 약간만 정리해 주시면 아이싱은 완성. 이제 조각 케이크에 눈처럼 내리는 눈처럼 초코를 좀 뿌려줄 거예요. 뭐 코팅 초코를 그냥 녹여서 지용성 색소 넣어서 사용해 주시면 제일 편하고요. 자, 이때 온도가 너무 높으면 얇게 나올 거예요. 그럼 온도가 낮으면, 초코의 온도가 낮으면 좀 더 두껍게 나오겠죠. 저는 좀 두껍게 귀엽게 자, 지금 뿌려주고 있어요. 자, 이제 원형 깍지 이용해서 루돌프 아이들 꼭꼭 짜고 있죠. 자, 이 원형 깍지는 807번입니다. 자, 한 번에 살짝 높은 데서 꾹. 5번 깍지 이용해서 방울방울 방울방울. 자, 4개죠. 귀 부분 꼭꼭 동글동글 짜주시고요. 그리고 손이 될 부분 동글동글 짜주시면 이제 몸통이 좀 완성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꼬리가 될 부분도 콕콕콕 찍어주세요. 자, 모자. 모자도 5번 깍지 이용했어요. 자, 윗부분에 방울짜기 꼭 동그래지면 뽑아주세요.
자, 이제 3번 깍지 이용해서 털 부분 만들게요. 자, 방울짜기 똑같아요. 자, 꼭 동그래지면 뽑아주세요. 자, 이제 동일한 깍지 이용해서 라인. 자, 살짝 들어서 동그랗게, 자, 동그라미를 그리는 듯이, 자, 글씨 동그라미 쓰듯이 이렇게 동글동글 돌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2번 깍지 이용해서 눈이랑 코를 찍어줬어요. 코, 코, 코. 자, 이제 동일한 깍지 이용해서 해피라고 필기체로 적어주고 있어요. 자, 글씨 쓰실 때는 살짝 들어서 꾹꾹꾹 쭉쭉쭉 짜주시면 됩니다. 자, 해피. 자, 이제 트리 한번 짜볼게요. 트리는 저는 18번 깍지 이용했고요. 자, 초록색 아이로 꾹 동그랗게 나오게 꾹꾹 짜주시면 귀여운 트리가 되겠죠. 처음엔 작게 짰었는데 작은 것보다는 살짝 통통하게 동그란 게 더 귀여워요. 자, 그리고 노란색 크림으로 포인트를 꼭꼭 찍어줬어요. 자, 이 아이는 2번 깍지랍니다. 꼭꼭꼭 찍어주면 조금 더 포인트가 되는 컬러라서 눈에 더 귀여운 느낌을 주실 수 있어요. 이제 눈사람을 이제 두 개를 연결해야겠죠. 크림을 살짝 발라줬고요. 스패츌러 이용해서 위에 부분 들어서 원하시는 위치에 놓으신 다음에 또 빼주시면 돼요. 자, 요렇게 위치를 좀 잡아주세요. 연결 부분이 고정될 수 있도록 크림으로 한 줄 둘러주세요. 자, 이제 루돌프 귀. 자, 귀는요 지금 809. 자, 꾹 동그랗게 나오면서 천천히 살짝만 빼주시면 귀가 완성이 돼요. 살짝 요렇게 뿔이 생기면 안 예쁘니깐요. 자, 작은 루돌프도 동일하게 꾹 짜서 동그랗게 돌려주세요. 꼬리는 눌러 짜기. 짠! 동일한 809번 깍지고요. 빨간색으로 모자 꼭 똑같아요. 귀랑. 아기 루돌프랑 눈사람에도 똑같이 모자를 씌워주세요. 자, 그리고 눈사람의 옆부분에, 자, 저는 지금 805번 깍지 이용했거든요. 자, 우리 연결 부분 동그랗게 돌려가면서 일자로 라인 목도리 만들기. 자, 꼭꼭 눌러 짜면서 목도리 라인도 만들어주세요.
자, 이제 804번 깍지 이용해서 위에 털 부분, 자, 옆에 털 부분, 아까 우리 작은 조각 케이크에서도 했었죠? 자, 꼭 윗부분 동그랗게, 앞라인도 이렇게 동그랗게 털 부분 하는데요. 자, 돌림판 돌리면서 동그랗게 라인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자, 눈사람도 동일하게 해주세요. 자, 동그랗게 라인 돌리기. 목도리도 포인트 털. 자, 그리고 이제 눈, 코, 요 아이들 찍어줄 건데요. 자, 검정색은 지금 4번, 자, 그리고 빨간색은 12번 이용해서, 자, 눈이랑 입이랑 볼터치. 자, 작은 아이도 동일해요. 자, 눈사람도 눈을 콕콕 찍어주시고요. 자, 코는 주황색 좀 길게 당근처럼 조금 빼주세요. 자, 그러면 당근 꽂아놓은 것 같죠? 자, 그리고 볼터치도, 자, 얘는 입은 안 그릴게요. 자, 그리고 팔 갈색으로, 자, 천천히 천천히 가지고 뽑아주세요. 자, 천천히 지탱하고 천천히 뽑아주시면 길게 올라올 거예요. 단추도 콕콕. 자, 눈사람 팔을 했던 방법이랑 똑같이 콕 찍어서 지탱하게 한 다음에 위로 길게 뽑기. 자, 루돌프의 뿔이에요. 자, 자리 잡고, 자, 지탱한 다음에 천천히 뽑아 올리기. 자, 약간 길게 뽑았죠? 자, 옆에 작은 뿔도 하나 더 달아주세요. 자, 요렇게. 자, 얘도 똑같아요. 지탱하게 한 다음에 살짝 길어지면 뽁, 콕, 콕. 자, 1호 사이즈 기본 케이크죠. 자, 높이 9cm 정도 되는 케이크고요. 아까 우리 주르륵 했던 조각 케이크에서 주르륵 했던 크림 있죠? 걔를 조금만 더 묵직하게 만들었어요. 조금 두꺼웠으면 해서. 묵직해지려면 어떻게 해요? 온도가 낮아야겠죠. 자, 그래서 주르륵 표현. 작은 케이크를 올리려고 크림으로, 자, 원형 해서, 자, 원기둥 형태를 좀 크림으로 만들어주세요. 스패츌러 이용해서 아이싱 할게요. 저 윗면 부분 크림 전체적으로 펼쳐서 돌려주고, 옆면도 날 세워서 돌려서 동그랗게 모양 만들기.
스크래퍼로 조금 더 크림을 세워주시고요. 예쁘게 모양 다듬기. 자, 스패츌러로 윗면 정리하기. 자, 이렇게 하면 작은 케이크가 완성이 되죠. 자, 살짝 굳힐게요. 자, 살짝 굳은 이 작은 케이크를요, 자, 윗부분에 올려주세요. 자, 저는 너무 사이즈가 작아서 나이프 이용해서 이렇게 살살 올려줬습니다. 3번 깍지 이용해서 라인 그리기. 16번 깍지 이용해서 위아래 쉘을 짜줬어요. 그리고 2번 깍지로 하트 짜기. 동글동글. 자, 안에도 그냥 구슬짜기로 동글동글 한 번 더 포인트. 크리스마스니까 빨강에 초록이죠. 809번 깍지로 자, 루돌프의 몸통을 만들게요. 빨간색, 자, 옷이죠. 옷, 뿅. 갈색 크림 이용해서 얼굴도 그 위에 뿅. 5번 깍지 이용해서 귀 부분. 7번이나 8번 깍지 이용해서 모자 부분 콕콕 짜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팔다리도 동일한 깍지예요. 그냥 눌러 짜면서 꾹꾹 동그랗게 라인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팔다리 라인 만들기. 자, 이제 3번 깍지 이용해서 이제 털 부분, 하얀 털 부분 꼭꼭 위에 찍어주시고, 자, 아까 이제 조각 케이크에서 만들었던 거랑 동일하게 위에 부분 라인 그리기. 이제 소매와 다리 부분 털이랑 그냥 꾹꾹 눌러서 짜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목 부분, 자, 이 옷깃 부분도 이렇게 크림으로 꾹꾹 그냥 약간 털 같으니까 떨려도 좋아요. 그냥 꾹꾹 눌러서 짜주세요. 자, 2번 이용해서 눈 콕콕 찍어주시고요. 자, 빨간 코도 2번, 볼터치도 동일하게 4번 깍지로 손이랑 발도 콕콕 눌러서 찍어줬어요. 자, 이 루돌프는 귀엽긴 한데 되게 쉬워요. 방울만 계속 짜주시면 됩니다.
제가 이 트리를 짤 때 녹화를 못 눌렀어요. 자, 트리는 그냥 동글동글 돌려가면서 올려주시면 되고, 작은 아이들은 꾹 눌러서 뽑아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눈덩이들. 자, 눈덩이 짜는 거랑 작은 트리 짜는 방법은 동일하답니다. 콕콕 자리 잡고 콕 눌러서 뽑아주시면 돼요. 자, 이제 3번 깍지 이용해서 뿔도 달아주시고요. 자, 뿔은 길게 뽑고 그 다음에 양옆으로 하나씩 콕콕. 자, 그리고 트리도 장식할게요. 별을 좀 달아줬어요. 자, 이제 3번 깍지로 벨트 검정색 쭉 라인 그려주시고요. 자, 1번 노란색으로 벨트 네모, 네모 그리기. 자, 그리고 같은 깍지로 트리에 콕콕콕 포인트를 좀 찍어줄게요. 자, 빨간색도 콕콕콕. 자, 요렇게 되면 케이크 완성! 자, 요렇게 해서 모두 5개의 케이크가 완성이 되었어요. 자, 저는 이 아이들 다 만드는데 샌딩부터 디자인까지 모두 총 한 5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자, 조금 더 저는 좀 손이 느린 편이라 손이 빠르신 분들은 더 빨리 만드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귀여운 눈사람. 자, 그리고 작은 루돌프들이 올라간 조각 케이크. 자, 한번 돌려볼까요? 요렇게. 자, 작은 귀여운 루돌프들이 돌아가니까 오르골처럼 귀엽네요. 자, 그리고 돔 형태의 루돌프와 자, 루돌프 친구들 마을, 그리고 구 형태의 작은 루돌프까지 요렇게 5종 크리스마스 케이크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미니 케이크에 초를 꽂아서 불 한번 붙여볼게요. 오랜만에 불 붙여보네요. 자, 이렇게 손이 떨리는지. 자, 자리 잡고 초를 꽂고 우리 불 한번 붙여볼게요. 자, 점화식 뿅.
자, 저는 이제 눈사람을 포장해 볼게요. 자, 1호 사이즈 투명 상자에 넣어 볼 거예요. 자, 바닥 잘 접어 주시고요. 접는 방법은 한번 올려드렸죠. 자, 눈사람, 귀여운 눈사람. 자, 포장해 볼게요. 자리 잡고 틀 안으로 집어넣기. 자, 뚜껑도 덮어주기. 자, 이때 뚜껑이 잘 안 들어가요. 자, 그러면 스패츌러 이용해서 살짝 이렇게 해서 집어 넣어주세요. 손으로 막 하다 보면 케이크 망가져요. 자, 이제 리본까지 묶어주시면 포장까지 완성!
오늘도 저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자, 그러면 뭐가 있죠? 구독, 좋아요, 알람 누르고 우리는 이제 안녕!